많은 사람들이 연예인처럼 먹으면 살이 빠질 거라고 믿습니다. 킴 카다시안, 빅토리아 베컴, 안젤리나 졸리, 메건 폭스, 제니퍼 애니스톤, 아리아나 그란데. 이들의 식단은 다 달라 보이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지방 위주로 식사한다는 점입니다. 킴 카다시안은 하루 탄수화물 40g 이하로 제한했고, 클로이 카다시안도 케토 다이어트를 실천했으며, 빅토리아 베컴은 25년 동안 생선, 채소, 아보카도만 먹으며 탄수화물을 거의 끊었습니다. 메건 폭스는 매 끼니 5가지 재료만 먹는 다이어트를 했고, 제니퍼 애니스톤은 아침부터 스무디, 견과류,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유지합니다. 아리아나 그란데는 설탕, 가공식품, 경화유를 완전히 끊고 통곡물과 채소, 비건 식단을 고수하죠. 또 하나의 공통점은 이들은 모두 설탕을 멀리한다는 것입니다. 디저트는 과일로 대체하고 커피엔 설탕 대신 스테비아나 아몬드 밀크를 넣습니다. 정제 밀가루는 철저히 배제하고 식사 전엔 레몬수나 디톡스 음료를 먼저 마십니다. 문제는 식단들이 대체로 일반인이 지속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제한식, 반복되는 식재료, 외식 불가, 엄청난 자기관리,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건 전문 셰프, 영양사, 트레이너가 옆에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연예인 식단을 맹목적으로 따라하기보단 내 몸에 맞는 균형 잡힌 식단을 찾는 것이 진짜 건강입니다. 탄수화물은 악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금지가 아니라 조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